어, 햇살.
뚜뚜루뚜. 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보고 망우 역사문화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중랑구의 세 가지 보물을 한 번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을 도와주시기 위해 개그우먼 전수희 씨 모셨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에스비에스 웃찾사에서 활동을 했고, 그리고 개그 콘서트에서 활동을 하다가 요즘에는 유튜브에서 많이 많이 네, 얼굴을 비추고 있는 개그우먼 전수희라고 합니다.
어. <laughs>
반갑습니다.
언니 그럼 평소에 등산을 좀 좋아하세요?
<laughs> 저한테 등산은 어떤 거냐면 뭔가 이렇게 넘고 싶은, 어, 꼭 넘어야만 하는 그런 약간 존재예요.
음.
근데 오늘은 여기가 야경과 어떤 그런 노을과 이 단풍이 너무 멋있다고 해서 사실 오늘은 좀 즐기려고 왔어요.
네. 그쵸. 맛집이에요. 음, 맞아요.
네.
또 삼백사십팔 미터밖에 안 돼서 등린이도 할 수 있는, 쉽게 할 수 있는 코스라고 하니까 우리 이제 한번 가볼까요?
어, 진짜 너무 기대돼.
네, 갑시다.
가요.
<laughs>
<laughs> 이렇게. 어쩜 이렇게 시야가 되게 깨끗해가지고. 아, 나 가보고. 어, 진짜 햇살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 좋아. 그렇지 않아요?
색깔도 좋고.
오.
<laughs>
저기 늦게 도착한 사람이 딱밤 맞기.
어? 어, 내가 맞을 것 같아서. 저 그러고 그냥 야구도 본단 말이에요.
어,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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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게.
이게 어떤 꿀팁이라고나 할까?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구르면은 떼굴떼굴 빨리빨리 굴러갈 수가 있어요.
계단 오백칠십 개.
그럼 저 꼭대기까지 계단으로 돼 있는 거예요? 아까 언덕이라고 하셨는데. 나 안 갈 거니까 먼저 가요. 가요.
갑시다. <laughs> 할 수 있어.
거의 한 백 개쯤 오른 것 같은 느낌?
백 개쯤, 이제 한 사백칠십 개 남았겠네요, 그러면. 아,
나 너무 힘들어. 아직 할만하죠?
아, 가야지.
좀 가보자.
가야지, 가야지.
할 수 있다.
용마산에서 바라본 서울. 근데 여기 되게 멋있다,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오, 색이 되게 예쁘다.
예쁘죠?
좋아요.
아, 시원해.
진짜 시원하다.
네.
어, 쉬었다.
완전
이제 좀 뭐, 좀 보이는 것 같다.
이제 저쪽, 저쪽도.
오! 이쪽은 처음 봤다.
네.
어, 여기는, 여기 한강인가 봐! 저쪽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한강이 다리가 보인다.
네.
오!
계단 끝!
다 왔나봐!
이야! 깔딱고개, 깔딱고개.
아!
오백칠십 계단 정도 걸었고, 삼십오 분 수명이 늘었고, 구십 킬로칼로리를 소비하셨습니다.
수명이 늘었고, 고, 고작.
보자.
좀 이따 끝나고 맥주 한 잔 먹어도 되겠는데?
어? 어. 맥주 영 칼로리 아니에요?
네. 맛있으면 영 칼로리니까.
<laughs> 오케이.
근데 다 왔나? 더 가야 돼요?
이런 계단이 하나 더 있네요, 더.
그러면 아까 오백칠 계단이었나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백 개 넘어요. 이런 식이면 곤란해요.
<laughs> 끝이 안 보인다.
저희가 오백삼십 계단만 계약을 했었나요?
음. 와, 여기 중간중간이 무서운데 좋아. 근데 사실 별로 진짜 안 힘들어요. 지금 이거 그 뭐라 그러지? 엄살. 엄살 피운 거야, 엄살. 아이, 눈부셔! 어.
이때까지 올라온 그 계단 코스가 오늘 코스 중에 제일 난 코스였거든요.
오!
어떠셨어요?
이게 난 코스라고 한다면 그 다음은 사실 이렇게 룰루랄라 <laughs> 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우리 룰루랄라 이렇게 그냥 걸어만 가면 되고, 근데 이제는 조금 즐기면서 천천히 능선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어, 괜찮아. 좋아요.
다시 가볼까요?
<laughs>
일로 와야지. <laughs> 좀 그립긴 한데 뭐 별로 안 그립. 어, 돌 되게 많다. 어, 예쁜 돌. 자, 우리 중랑구청 유튜브 구독자 백만.
난 일단 아, 십만에서 실버 버튼.
<laughs>
잘 세웠다 나 지금. 아까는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거 앞에 가기만 그 보기만 급급했잖아요.
우리 마...
근데 지금은 되게 이 능선 따라가면서 우도 보고 좌도 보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등산을 많이 한 적 없는데 이렇게 운동화 신고 와도 괜찮은 정도로 괜찮은 코스였어요.
맞아. 또 너무 시시하지 않아. 적절하게 힘들면서 적절히 보람도 좀 느끼는 것 같고, 이런 산이 진짜 동네에 있으면 일주일에 한 세 번은 오를 것 같아. 이게 헬스장 유산소가 필요가 없다니까. 이게 훨씬 더 좋지. 이거 또 뭐야? 우와! 우와, 저거 뭐야? 저 여기서 이만큼만 보는데 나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와, 저 뭐야?
아, 아,
내 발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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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지금 방금 되게 힘, 힘들어가지고 말 없어지려는 찰나에 또 여기 평지 나왔어.
다시 또 능선이.
어. 우와. 너무 예쁜데? 여기, 여기? 이거 봐봐요. 여기, 여기, 그쵸?
<laughs> 아, 하늘 파랗다.
예쁘다. 오, 그니까.
역시 가을 하늘이야.
아. 오.
언니 저기 보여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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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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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가까이 있는 봉.
예, 예, 여기, 여기.
저기가 용마봉이에요. 우리 이제 저기 가면 끝이에요.
오.
끝. 다 와가죠? 화이팅!
힘내보자! 화이팅!
가보자. <laughs>
이거 미끄러워서 조심해야겠다. 그래, 또 이런 맛이 있어야 또 뭔가 등산하는 것 같단 말이지.
솔산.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근데 원래는 진짜 산을 정복하기 위해 탔다고 하면은 응. 뭔가 오늘은 진짜 즐, 어, 즐기고 느끼고 이러면서 탈 수 있어서 응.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엄청.
용마봉 헬스클럽. 아마.
진짜 헬스클럽 같이 생겼어. 올라오느라 좀 고생했으니까 뭔가 하체를 풀어주는 느낌으로다가, 아니 풀어주지 말고 고생한 김에 고생을 시키자고 우리가. <laughs> 그래서 스쿼트, 스쿼트 한번 해봐요 진짜.
할 거예요. 스쿼트.
다리, 어, 다리를 적당히 벌리고, 예, 저는 살짝 바깥쪽으로, 예, 예, 그래서 엄지발가락 넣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일단 다리를 두 개 너비 정도? 언니 난 언니 따라 해볼게. <laughs> 맞아. 아유. 자, 고생을 더 오늘 칼로리 소모하고 있다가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니까.
더, 조금만 더 힘내야 정상까지 가니까.
아, 오케이. 언제까지? <laughs>
자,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요? <laughs> 자.
아, 이거 진짜 힘들다.
아우, 나 보인다, 이제. 용마봉. 그죠?
진짜로. 진짜 뻥치지 말고 진짜로.
저거 아니에요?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다 와가. 피날레 전에 <laughs> 이거 지옥을 맛보여준다. 여기 지금 계단이 또 이렇게 있거든요.
하나, 둘, 계단, 또 계단. <laughs>
우와. 두 칸씩 오르면 힙업 된다 그랬어. 우와.
간씨. 봤다. <laughs> 어우, 햇살.
뚜뚜루뚜. 와! 아, 눈부셔!
와, 지금
와! 어, 저 보여, 저기, 저 보여?
다 왔어, 다 왔어. 용마봉.
보인다, 보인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어떡해! 이렇게 되구나, 이렇게.
사십팔 미터.
와. 이쪽, 이쪽 한번 와주세요, 이렇게. 와. 우리 왔어요. 이렇게 우리가 여기로 오려고 그렇게 놀러 가봐야겠다. 와. 와.
노을 좀.
이렇게 사방으로 다 보여.
응.
와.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있어요, 아주 있어요. <laughs> 진짜 올라오면서 이 단풍들이나 나무들이나 하늘이나 햇살이나 어떤 여기 막 강이 한강 여기가 어디고 어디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오니까 너무 행복했고 정말 지루할 틈도 없었고 힘들다가 좀 지루할 틈이다 싶으면은 이 볼거리 너무 많으니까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음. 아, 짠. 음. 음.
우리 한번 용마 생각할 틈 없이 진짜 해보는 거야. 용마봉으로 삼행시.
삼행시.
용!
용마봉에 도착했습니다.
예! 마!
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와!
봉!
아, 봉 잡았다.
잘하는데? 잘, 잘하는데?
자, 이제 개그우먼의 실력을 볼까요?
그렇게 깔면 안 되지. 오늘 한번 싸워볼래요?
아, 오케이, 그래도, 그래도 어째 언니가 해보시죠, 이제.
어.
제가 말할게요. 용.
용팀 제가 용마산에 왔습니다.
마!
막 왔습니다.
봉!
공이야.
아, 이거.
난 여기 있을게.
아기자기하고 다양한 걸 느낄 수 있고 길이 또 여러 군데 있잖아요.
어.
아, 맞아요,
그래서
어.
맞아요.
사가정에서도 오고 폭포에서도 올라오고 그 야경 또
음.
아!
아, 저희 이따 그거 보려고요. <laughs>
음, 야경 끝내주고.
저 오늘 처음
아.
그래서 여름에 꼭 오세요.
왔거든요. 음.
여름에 야경 보러 오시면 데이트 장소로도.
어. 음.
네, 여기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오.
가서 인터뷰를 한번 요청해볼까요?
어.
Yeah, yeah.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용마산에 오시게 됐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외국 친구랑 같이 오게 됐는지.
네네. 아, 저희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고
네.
아.
저희가 지금 회사에서 이제 같이 예, offsite 와서 같이 예, 용마산에서 이제 같이 단합대회 하고 있습니다.
음.
석양 이제 지는 거 보려고.
네.
예.
그렇구나. 얼, 얼마나 걸리셔서 오신 거예요?
Take half an hour. It makes me tired.
어.
<laughs> But it's really, really beautiful. Really beautiful mountain with a really, really stunning view of the city. Really, really, really beautiful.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시간에 맞춰서 오면은 노을이 예쁘다고 해서.
예쁘다고 해서, 아, 확실히 그런 게 많이 있나 봐요.
네.
이게 여기가 야경으로 되게 아름답다는 그런 걸 보고 오신 거예요?
네. 네, 용마랑 아차산.
서울에서 가기 딱 제일 쉬운 위치에 있으니까.
네. 네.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미쳤나 봐. 보석 같아. 빨간 보석 막 그런 흰 보석 있잖아. 우와.
자, 오늘 이렇게 용마산에 같이 등반해왔고 이제 야경까지 다 봤는데 어떠셨나요, 언니?
진짜 미쳤어요. 진짜 저는 사실 이렇게 야간 등반도 처음 해봤고 이런 야경을 처음 봤는데, 아, 진짜 내가 이렇게 이런 곳에 있다는 게 너무 조금 감사하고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진짜.
괜히 좀 황홀해지죠, 기분이.
응, 너무 황홀. 여러분들 한 번씩 꼭 오셔가지고 연인분들이랑 뭐 친구분들 할 거 없이 와서 꼭 좋은 거 이 눈호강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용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 코로나가 나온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
네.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어요?
어, 일단은 저희가 힘들게 올라갔던 그 야경만큼이나 지금 되게 삐까번쩍 하거든요?
응. 네, 아주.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상봉동 먹자 골목이에요. 언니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다 거리를 재정비했거든요.
오, 그래서 그런지 되게 뭔가 좀 쾌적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맞죠. 쾌적하고 걷기도 되게 좋게 해놨는데 오늘 언니한테 우리 고생 같이 했으니까 맛있는 거 제가 사주려고 예약을 미리 했습니다.
Oh yeah, oh yeah! 오!
그러니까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빨리빨리 서둘러서 빨리빨리 가시죠.
아, 빨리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갑시다.
빨리빨리. 또 이렇게 또 가야 돼. 또 이렇게.
와, 언니 이거 봐.
짠, 수고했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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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